요 집이 좀 특별한 점은 이제 생닭 손질하는 걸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 그리고 옛날 통닭치고 굉장히 부드럽다. 안녕하세요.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 사먹사전 백육십네 번째 이야기는 부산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진미통닭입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은 동래구 안락동의 서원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 서원시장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시장은 아니지만 또 곳곳에 알찬 맛집들이 숨어있는 걸로 되게 유명하던데, 오늘은 저희가 이곳 서원시장에서 두 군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그 중에 첫 집은 바로 진미통닭이라는 곳인데, 이것도 벌써 삼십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통닭을 판매하고 계신다고 해요. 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나무도마에서 당일 당일 생닭을 손질해서 쓰신다는 점, 그래서 오늘은 그 장면 보고 좀 맛있게 치킨 한번 뜯으러 왔습니다. 들어가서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저희 가게 들어왔고 외관부터 포스가 장난 아니더니 확실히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어, 일단 주문은 후라이드로 했고, 주문을 받자마자 어머니께서 요 냉장고, 닭냉장고예요. 생닭을 바로 꺼내서 나무도마에서 이렇게 터프하게 손질을 해주시는데 진짜 돈 내고 해야 될 구경 공짜로 했습니다. 저희가 닭 사이즈도 제법 커서 어머니께 여쭤보니까 십일 호 닭 사용하신다고 하던데, 확실히 이런 시장통에서는 닭 사이즈가 좀 커줘야 돼요. 그죠? 어, 그리고 어머니께서는 생닭을 손질하시고 안에서 아버지께서는 반죽을 바로 하시는데, 반죽에 좀 특이한 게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계란도 넣으세요. 계란 넣으면 굉장히 부드럽고 또 고소한 맛이 좋을 것 같은데, 이 생닭 손질하고 반죽하고 이게 채 오 분이 걸리지 않네요. 요 압력 찜솥으로는 뭐 하세요? 요거는?
똑같은 거예요.
저것도 튀김.
아, 저거도 치킨 튀기세요? 어, 그럼 좀 다르죠? 근데 여기 튀기랑 저기 튀기는 거랑.
그렇지.
저기 튀기면 좀 되게 부드럽게 튀겨지지 않나요?
아무래도 질이 나은데 이제 저 솥이 지금 단종이 돼갖고 구할 수 없어.
예. 아, 구할 수가 없는 건가요? 아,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튀김기도 있고 이렇게 압력 찜솥도 있는데 어, 두 개 다 사용한다고 하시네요. 저기 이제 단종돼서 못 본다고 하는데 박물관이네요, 박물관. <laughs> 저 마늘 가는 건가?
마늘 우리가 여기 양념 쓰니까.
저걸로 가르세요?
응.
아, 저건 이제 마늘 가는 기계인데 어, 반죽에 들어가는 마늘 저걸로 직접 가신다고 합니다. 굉장하네요. 역시 시장의 매력은 공산품을 최소화로 하고 직접 다 만들어 쓰시는 거. 이야, 잘 먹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부탁드린 후라이드 치킨이 나왔고, 요게 만 사천 원입니다. 양이 어마어마하죠. 이게 만 사천 원이다. 이거 진짜 시장에서나 맛볼 수 있는 감동 아니겠습니까? 요즘 진짜 뭐 비땡땡이라든지 뭐 교땡땡이라든지 너무너무 비싸고, 이렇게 만 사천 원에 저희 둘이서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통닭 너무 좋습니다. 일단 양 자체도 그렇지만 이 색깔, 때깔부터가 대단합니다. 웬만하면 통닭 손으로 잘 안 먹는데 뭔가 얘는 통닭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리 소금 살짝. 와, 이 집 튀김은 뭔가 굉장히 모범생 같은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우선 튀김옷이 너무 바삭거리는 스타일도 아니고 무엇보다 속살이 너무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내가 지금 튀긴 닭을 먹고 있는 게 맞나, 어쩌면 오븐 닭을 먹고 있는 건 아닐까 싶은 그런 담백함이 느껴지는 게 좀 신기했어요. 확실히 생닭이 맞습니다. 생닭이 주는 이 부드러운 육질은 굉장하네요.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요, 어머니. 확실히 닭이 싱싱하니까 다 좋네 그냥. 아, 일단 한 입 더.
때깔 보십시오, 때깔. 진짜 과장 조금만 보태면은 한 입 베어 물면은 이 닭의 육즙 있죠. 그게 흥건하게 입안을 가득 메웁니다. 이 닭의 육즙이 폭발을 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 팡 터지는 순간에 너무 행복한 그 기분. 이 닭은 살면서 운동을 안 했나 싶을 정도로 질깃한 것도 없이 알통 없는 그런 지우준 닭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확실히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육질이 부드럽다와 육질에 탄력이 없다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탄력이 있으면서 부드럽고요. 아,
맛이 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네?
맛있어요. 그리고 뭐 튀기는 방식은 집집마다 다 다르겠지만 뭐 몇 도에서 몇 분을 튀기냐도 다를 거고 한 번 튀기냐 두 번 튀기냐도 다를 거고, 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께서 한 번 튀겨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입천장이 막 아득할 정도로 바삭하진 않지만 무엇보다 약간 제 생각에는 부드러운 치킨이다가 맞는 것 같아요. 시장 통닭 중에서는 뭔가 제일 sweet한 느낌. 아, sweet 아니지, sweet. <laughs> 뭔가 소개팅 와도 괜찮을 정도의 부드러움이라 해야 되나요? 확실히 반죽에 계란도 하나를 통째로 까넣으시던데 그것 때문인지 고소한 맛도 올라오고. 자, 이번에 이것도 양념 소스 주셨으니까 양념 소스도. 양념 소스가 솔직히 조금 그냥 그랬어요. 뭔가 고추장이 좀 많이 들어와서 조금 매우면서도 달짝지근하면서 걸쭉한 그런 느낌을 원했는데 구석을 보니 공장에서 나오는 기성품 통닭 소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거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부분은 그래서 솔직히 조금 아쉬웠습니다. 저는 소금에 한 표입니다. 음, 확실히 닭이 좋으니까 그냥 소금 찍어 먹는 게 제일 심플하고 좋네요. 자, 이렇게. 아. 그리고 아까 반죽에는 생각보다 마늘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게 튀겨지면서 마늘의 존재는 우리가 크게 느껴지진 않으나 사이다를 먹고 트름할 때 살짝 마늘 향이 올라오는 느낌은 있어요. 묘합니다. 어? 목. 제가 먹어도 됩니까? 제가 또 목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원래 치즈라들은 목 좋아한다고.
아, 아, 제가 또 목이 예민해서.
아, 본인 없는 목을. <laughs>
아. <laughs> 이십일 세기 또 젊은이의 개성의 상징 타투를 하셨다고. <laughs> 혹시 타투 공개 가능하십니까?
아, 타투는 좀 예- 예민한 부분이라서.
예민한 부분이라서. 혹시 부모님 모르시나요?
살짝, 아, 엄마가 어, 문- 문신을 하면서 사람이 이렇게 여기 살짝.
아, 또 현준이가 최근에 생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눈썹 문신을 또 한번 했습니다.
양만.
응?
양만.
음, 양 많아. 좀 요 시장 통닭 중에서도 이렇게 많이 안 바삭하고 부드러운 통닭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 음. 입천장 지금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그죠? 어렸을 때 집에 있으면 이제 국제시장에 오복통닭 많이 먹었는데 그때 많이 먹어서 입천장에 피나도 울면서 먹었어.
혼자 있으면 먹었다고?
아니, 아니, 가족들이랑.
혼자 그 큰 걸 먹었다고? <laughs> 또.
나도 가족이 있으니까. <laughs> 음. 거기는 완전 빡빡하게 과자처럼 튀겨내거든. 그것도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머니께서 닭 손질하는 걸 직접 봤잖아요. 그 보면서 머릿속으로 더 맛있게 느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단순히 이제 혀가 이제 뭐 느끼는 것 말고 머리도 같이 이제 아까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그래, 걔가 걔야? 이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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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맛이 난다.
아니,
음. 이런 거 먹어보면 항상 느끼는 게 염지가 그리 중요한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염지를 해서 뭐 맛있어지는 부분도 있지만 또 잃는 부분도 있을 거고, 염지를 안 하면서 또 살릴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 뭐가 정답이다는 없겠지만 염지 안 한 싱싱한 닭이 주는 매력은 확실합니다, 진짜. 음. 음. 진짜 이런 거는 치킨 아니고 통닭 아니면 켄터키.
음. 켄터키.
켄터키가 왜 켄터키일까요?
그 켄터키 주. 그래서 그 할아버지 한 게 케이에프씨 아이가. <laughs> 아이가.
맞습니다. 음, 그 실제로 우리가 잘 먹는 케이에프씨 있죠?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의 약자. 그 프랜차이즈의 시작이 미국의 켄터키주라고 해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지명이 어떠한 이런 식으로 튀겨낸 통닭 요리의 대명사가 된 건데, 켄터키 사람들은 알까요? 한국이란 나라에 부산이란 도시에 서울시장이란 곳에서 우리가 켄터키를 먹고 있다는 걸. <laughs> 아, 목이 또 있네? 기린 아니요? <laughs> 문신으로 이행시 한번 합시다. 문, 신.
문신은 신난다.
<laughs> 눈썹 문신하면서 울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신난다고 표현하요. 굉장히 또 역설적인 뭔가 또 표현이네요, 그죠?
또 어디서 나온 또 루머가 또 본인도 눈썹 문신할 때 아주 그 애기 때마냥 엉엉 울었다고.
<laughs> 저 눈썹 문신 마취 없이 했습니다.
관우네요, 관우.
음, 관우.
완전히.
<laughs> 화파가 해줬습니다. <laughs> 술을 잘 먹으면 마취가 잘 안 돼 원래. 사랑니 뽑을 때 제가 마취주사 여덟 방을 맞았어요. 총 여덟 방인데 일곱 방을 맞고 나서 이제 일곱 방 맞았으니까 선생님 당연히 됐을 줄 알고 칼 같은 걸로 이렇게 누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게요? 아! <laughs> 선생님! 바로 선생님이 주사 한 방 더 놔주시네요. 여덟 방. 여덟 방 하고 이제 마취가 돼서 뽑았죠.
또 금방 아프고 또
아니, 그 마취가 한 반나절 가던데? <laughs> 여덟 방이나 놓으니까.
방을.
<laughs> 아, 통닭 그 많던 게 진짜 순삭이네요, 순삭. 그죠? 네, 잘 먹었습니다. 아주 잘 먹었습니다. 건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너무 감사히 잘 먹고 나왔습니다. 단돈 만 사천 원에 저희 둘이 이렇게 배부르게 정말 맛있는 통닭 먹을 수 있다니, 이게 또 시장통 매력 아니겠어요? 근데 요 집이 좀 특별한 점은 이제 생닭 손질하는 걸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 그리고 옛날 통닭치고 굉장히 부드럽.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안에서 어머니 너무 딱 붙어 계셔가지고 말은 못했지만 이 너무 바삭하지 않은 점에서 호불호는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또 옛날 통닭 찾으시는 분들은 대체로 이제 완전 까자처럼 이 편장 까져가면 먹는 그 재미에 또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거 생각하고 오시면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이 생닭의 싱싱한 또 육즙 터지는 맛, 계란까지 더해지면서 더할 나위 없이 부드러운 또 반죽의 맛, 그런 거 생각하고 오시면은 되게 만족스러운 또 통닭 하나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 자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